반갑습니다. 저는 동의과학대학 미용계열 헤어뷰티 전공에서 헤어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김태영 교수입니다. 네, 요즘에 시판되는 daily home care용 제품들에 보면은 실리콘 오일류가 포함되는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 고객들은 이 제품들을 사서 쓰시겠죠. 그러니까 매일 실리콘 오일류가 포함되어 있는 헤어 오일이라든지 헤어 에센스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집에서 사용을 하시다 보니 모발의 내외부에 이런 실리콘 오일류가 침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실리콘 오일류의 장점은 모발에 윤기가 나고 반짝반짝하는 효과를 줘서 좋지만 미용 시술의 입장에서 보면은 염색약의 침투를 방해하고 파마약의 작용을 방해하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염색이나 펌을 시술할 때 저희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효과를 나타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모발에 침착되어져 있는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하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샴푸를 통해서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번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실리콘 오일류가 낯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생활하는 실리콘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훨씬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 일상생활에서 어디 벌어진 부위를 붙인다고 할 때 접착제의 역할도 쓰시면 실리콘 오일을 발라놓은 부분은 반짝반짝하는 윤기가 나기도 하거든요. 그게 우리 모발에도 똑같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발에 잘 붙어요. 침착을 잘하고요. 또 윤기도 주고. 근데 이런 물질들이 모발에 잘 붙어 있다 보니까 사실 염색을 할 때는 염색약이 모발 내부에 침투를 해서 작용을 해서 발색이 되어서 염색의 색깔로 나타나는 건데, 이제 이 실리콘 오일류가 모발에 침착이 되어져 있고 또 내부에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염색약이 침투를 잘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염색약이 원래 작용해야 되는 양보다 적게 침투가 된다든지, 아니면 어느 부분은 침투가 되고 어느 부분은 침투가 덜 된다든지 함으로 인해서 염색이 얼룩이 진다든지 우리가 원하는 색을 뽑아내지 못한다든지 하는 역할을 그 실리콘 오일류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제품을, 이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하게 되면은 그러한 방해 작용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떤 제품을 개발하는 게 좋을까라는 걸 먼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일단 저희가 미용실에서 염색이나 펌을 시술하기 전에 하는 게 샴푸거든요. 그러면은 이 샴푸제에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할 수 있는 성분을 넣어서 샴푸를 시킴으로 인해서 이 실리콘 오일류를 제거하고 난 뒤에 염색을 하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날 거라는 것에 저희가 착안을 해서 제품 개발 유형을 샴푸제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샴푸제를 우리 그 고객들이 모발에 샴푸를 사용해서 시술을 하고 난 뒤에 펌과 염색을 진행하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로 저희가 잡았고요. 이 제품을 개발을 함으로 인해서 미용실을 찾는 고객님들이 보다 양질의 서비스를 받고 보다 만족도 있는 염색이나 펌의 결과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는 목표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이 샴푸가 전문가용이에요. 그래서 집에서는 쓸 수 없고 미용실을 방문해서 서비스를 받아야만 사용할 수 있는 샴푸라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본 제품을 사용하고 난 뒤에 염색과 샴푸를 하고 나니 다른 미용실에서 염색과 샴푸를 했을 때보다 색깔은 더 예쁘고 또 컬은 더 탄력적으로 나오는구나 라는 걸 고객들이 느낄 수 있고 체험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기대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계획은 지금 현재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전문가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미용실을 방문해야지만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제품입니다. 근데 사실 매일 저희가 사용하는 헤어 오일이라든지 에센스는 매일매일 집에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미용실을 방문하지 않아도 집에서도 이 샴푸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저희가 개발하고자 합니다. 근데 또 이 제품 개발이 전문가용과 또 집에서 쓰는 일반용, 데일리용 제품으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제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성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또 좀 차이가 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동의과학대학과 펠리아는 이러한 부분에서도 꾸준히 연구하고 노력해서 매일매일 연구하고 개발하는 모습을 보임으로 인해서 매일매일 성장해 나가는 저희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저희는 일반인들과 또 미용에 종사하시는 헤어 디자이너 분들에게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시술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함으로 인해서 미용 시장의 활성화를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또 미용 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펠리아 아카데미의 원장을 맡고 원장으로 저희 제품 개발 그리고 교육과정 전체를 맡고 있는 이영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펠리아는 지난 10년간 동의과학대학교와 함께 주문식 교육과정을 진행하면서 교육과정을 같이 개발하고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미용산업 현장에서 애로사항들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그런 것들을 동의과학대학과 함께 같이 연구하고 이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김태영 교수님께 저희가 의뢰를 하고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출시가 되고 나면 미용산업 전반의 파급 효과가 상당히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스타일리스트들이 최근에 겪었던 애로사항들이 다 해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고객들의 만족도, 시술 만족도 또한 상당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스타일리스트들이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이 제품을 잘 활용하게 된다면 전반적으로 미용산업 파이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연구뿐만이 아니고 앞으로도 저희는 동의과학대학 그리고 김태영 교수님과 함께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해서 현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애로사항들, 현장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을 좀 더 과학적이고 학문적으로 풀어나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